안녕하십니까. 주식강의실의 방장 핑크캣입니다. 차트 분석 입문자를 위한 차트의 완성, 보조지표를 만들어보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기획 강의로서 총 24편의 시리즈로 구성되어집니다. 차트 분석의 필수 요소인 보조지표를 다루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중학수학 정도의 실력만 있다면 언니, 오빠, 아줌마, 아저씨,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조지표를 만들 수 있도록 구성할 예정입니다. 시계가 두 바퀴 돌 때까지만 강의를 보실 수 있다면 누구라도 보조지표를 다룰 수 있도록 진행하는 것이 강의의 목표입니다. 보조지표를 전혀 다룰 줄 모른다. 그러면 1강부터 보시고요. 아, 어느 정도는 다룰 수 있어. 그런데 뭔가 설정하고 이런 것이 잘 안 돼. 그러면 9강부터 보시고요. 아, 다 아는데 이 지표가 잘 안 만들어져. 이러면 17강부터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8강에서 배우실 내용은 조건문 함수 if입니다. 조건문을 만들 수 있는 함수가 if 하나라서 단독으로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 간단 명료 명쾌하게 설명하고 실례를 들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은 박스 안에 있는 if 가로 열고 조건, 컴마, 결과 1, 컴마, 결과 2, 요 괄호 사용법이죠. 괄호 사용법. 요것만 익히시면 되는 거고요. 이해는 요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단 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조건을 만족하면 결과 1을 실행하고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결과 2를 실행한다. 이게 전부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If 구문이 있고요. If 함수가 있고요. 그 뒤에 조건, 결과 1, 결과 2가 나란히 써 있는데요. 이 조건을 만족하면 O면 결과 1을 실행하고 X인 경우에는 결과 2를 실행하게 됩니다. 처음 if 함수를 보신 분들은 이게 뭐지 할 수도 있지만요. 한두 번만 사용해 보면은 아, 그렇구나 하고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맞으면 결과 1, 아니면 결과 2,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만약에 close, 종가가 오픈, 시가보다 큰 경우에는 1을 선택하고 아니면 0을 선택해라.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close는 종가고요. 예, 오픈은 시가입니다. 종가가 시가보다 크니까 이것은 결국 양봉이라는 의미가 되죠. 양봉의 의미가 됩니다. 양봉일 경우에는 1. 만약에 이게 조건이 양봉이니까 음봉이라면 0이 되겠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이상하게 됐어요. 이해를 하기 위해서 수정 않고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양봉의 반대말이 음봉이죠. 이거는 이 if 함수는 반대말을 찾지는 않습니다. 음봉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양봉일 때 1이고요. 양봉이 아닌 모든 경우에 전부 다 0이 됩니다. 이건 주의해야 될 점이네요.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이전에 나온 차트로 복습 한번 더 하고 가실게요. 자꾸 보다 보면 정듭니다. 앞에 강의에서 이동평균선이 상승하면 빨간 원을 찍고 하락하면 파란 원을 찍는 차트를 한 장 만들어 보았었죠. 그때는 if 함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따라해 보기만 했지만 이제는 if 함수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니 수식을 다르게 수준 있게 관찰하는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수식 1과 2로 나눠져 있습니다. 수식 1에서 첫 줄을 보면 AVG 함수가 사용되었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인가를 평균하는 것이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그 무엇은 바로 종가고요. 기간은 30개의 캔들입니다. 30개의 캔들의 종가를 평균한다. 이평선 정도는 이제 가볍게 이해됩니다. 다음에 if 함수가 나오는 것을 보고 아, 조건을 정해서 결과값을 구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조건이 무엇이고 결과값 두 개, 결과 1과 결과 2, 그것이 무엇인지만 알 수 있으면 수식은 모두 이해되는 겁니다. 이평선 하나 전보다 현재 이평선이 크면 이 말은 이평선 값이 커지고 있으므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상승할 때는 결과 1이니까 A로 가라고 하네요. A는 이평선, 즉 상승할 때는 이평선 값을 찍어주고 상승하지 못할 때 오히려 반대로 작아지거나 하는 경우에는 0값을 찍으라고 했으니 차트상에선 보이지 않을 겁니다. 차트 환경 설정에서요. 봉 최대 최소 요거 체크 해제하면 바닥 영선에 찍힌 점들이 쭉 보이죠. 다시 원위치 하고요. 수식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수식 2번은 똑같은 수식인데 부등호 방향만 반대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평선이 하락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락 중에 파란 점을 찍으라고 했으니 차트에 당연히 이와 같은 점들이 쭉 찍힐 겁니다. 조건에 맞지 않는 점들은 저 바닥 영선에 가 있겠죠. 수식을 처음 볼 때와 두 번째 볼 때의 느낌이 다르실 겁니다. 이미 그만큼 수식관리자와 친숙해지셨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처럼 하나씩 알아가다 보면 어느 사이 수식관리자쯤이야 하고 자신감이 붙게 되십니다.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if 함수의 모든 것입니다. 조건에 맞으면 결과 1, 아니면 결과 2. 이것에 대한 이해만 하신다 그러면 이후부터는 if 함수가 꽤나 친근하게 다가옵니다. 친근한 김에 레벨을 한 단계 올려볼까요? If 함수의 두 번째 사용법입니다. 자, 이와 같이 if 함수를 좀 복잡하게 써놨는데요. 우리가 조건도 여러 가지가 있고 결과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중에서 이것과 저것, 저것과 이것, 이것과 저것을 서로 찾아서 결과값을 도출해야 될 때가 있죠. 그럴 때 if를 이와 같이 쭉 연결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만약에 조건 1에 부합한다 그러면 결과 1을 가져와라 라는 뜻이죠.
근데 조건 1에 맞질 않아요. 그래서 결과 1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조건 2로 넘어가게 됩니다. 조건 2도 맞춰보고서 맞으면 결과 2를 불러오지만 역시 맞지 않는다 그러면 조건 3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조건 3도 마찬가지로 조건 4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1, 2, 3, 4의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맞춰 나가죠. 하나씩 하나씩 맞춰 나가서 조건이 맞았다. 2번 조건이 맞았다. 그러면 2번 조건에 맞는 결과 2번, 예, 또 2번을 이렇게 선택해 오는 것입니다. 그럼 아무것도 4번까지도 아무것도 조건을 만족하지 못한다. 그럼 마지막에 있는 요거 0을 선택해야죠. 이때 조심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괄호를 하나, 둘, 셋, 네 개 열었죠. 닫을 때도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조금 다른 경우를 생각해 보죠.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를 찾으려면 여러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만 할 때 어떻게 수식을 정렬할까요? 위와 같이 만약에 조건이 맞으면 결과 1을 찾으라는데 결과 1을 보니까 다시 if가 나와요. 그죠? 그렇다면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되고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조건을 만족해서 건너갔는데 세 번째 보니까 또 조건이 있어요. 그럼 이 조건도 만족을 해야만 결과적으로 이 결과값을 가질 수 있겠죠. 이거 1번, 2번, 3번 중에 한 개라도 조건에 맞지 않으면 결국은 0을 선택하게 됩니다. 원리 이해하셨죠? 이 원리만 이해하신다 그러면 if 함수 다 배우신 거예요. If가 여러 개 연결되어도 원리는 같으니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렇구나 하고 이해되시면 실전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if 함수에 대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7강 기간 정하기부터 새로운 함수들에 대한 정의와 사용법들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함수들을 이해하고 깊게 들어가면 어려워서 자칫 포기하실 수 있어요. 수식관리자 24시 정복 시간에는 너무 깊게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이런저런 것이 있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도 알게 되면 기존 수식을 보았을 때 읽고 복사하고 수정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시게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방송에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클릭 잊지 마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